첫 번째 드릴 질문은 이 평상시 학교에서 청소년들 약하고 왜소해서 따돌림, 괴롭힘을 당하는 아이들이 이 무예를 수련해서 그런 괴롭힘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자신을 괴롭히는 다수에게 어떤 얕보이지 않을 만큼의 강함을 키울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일단은 안 하는 것보다 해보는 게 낫겠지? 난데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수련생으로 이제 들어온 친구들, 그런 친구들 보면은 그게 몸에 배 있어, 습관이. 그러니까 여기서 뭐 기초적으로 뭘 시켜도 굉장히 소극적으로 하려고 한단 말이야. 자신감이 없어, 일단. 일단 뭐 그거부터 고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겠지? 그 오래 걸리는 과정을 이겨내야 되는데 대부분이 못 이겨내더라고. 왜? 너무 주위를 너무 많이 봐. 그냥 자신만 보면 되는데 너무 많이 보기 때문에 그거만 좀 이겨내서, 그거만 이겨내도 이제 정상으로 가는 거지. 거기다 이제 뭐 운동하고 몸 튼튼해지고 그럼 당연히 세지는 거지. 그 과정을 이기지 못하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건 결국 나의 체력이 강해지면 거기서 자연스럽게 자신감이 나오고 그것을 통해서 그걸 극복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이게 있지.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그런 친구들이 의외로 체격도 좋고 건강한 친구들도 많아. 근데 다만 뭐냐면은 그 생각이지. 생각이 항상 거기 빠져 있는 거야. 그게 아주 습관화가 됐기 때문에 누가 뭐라 그러면 벌써 움츠리고, 누가 뭐라 그러면 괜히 이상하게 자기를 뭐 주위에서 뭐 쳐다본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소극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지. 사실 안 그런데. 그거만 극복하면은 뭐 예를 들어서 체격도 좋고 뭐 건강한 친구 같은 경우는 우리들 수련생 중에 몇 명 있잖아. 그 옛날에 뭐 샌드백? 샌드백이라 그러지. 학교에서 이렇게 누가 건들면 터지고 그러는 거.
그렇죠.
그 친구 봐. 내가 불러도 뭐 움츠리고 내가 야 이렇게 해도 뭐 막 이러고 그랬잖아. 그런데 요새 봐. 오히려 학교 가서 애들 때릴까 봐 걱정이지.
그렇죠.
뭐 그렇게 변하는 거야. 변하는데 그 생각 바꾸는 거, 그 생각 바꾸는 거를 빨리 바꾸면 그거 누가 도와주는 줄 알아? 누가 도와줘요? 내가 도와주는 거 아니야. 그 또래에 있는 학생들, 여기서 수련하거나 운동 같이 하는 친구에 의해서 변하는 거야. 그 친구가 도와줘야지.
결국 수련 동기와 함께 수련을 하면서
그럼 뭐 운동 혼자 하는 것보다 옆에 자기 또래들 잘 맞고 죽이 맞는 친구, 그런 친구들 많아야 좋지. 뭐 예를 들어서 운동을 애들은 뭐 집어 던져도 많으면은 부담 없이 지들끼리 집어 던지면 그게 다 실력으로 가는 거니까. 그거지. 친구를 사귀어야 된다는 거지. 친구. 그 친구. 그게 아마 그런 친구들이 그런 상황을 극복하는데 가장 필요한 거 아닐까? 난 그렇게 생각해.
그러면 이제 가장 크게 두 가지를 말씀하셨는데요. 체력과 어떤 정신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가장 먼저 체력을 기르는 그런 알숨무예에서 체력을 기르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하는 거 있잖아. 왜? 우린 저기 여기서 애들 대부분 뭐 유치원생부터 다 굴러다니니까 그거 왜 굴르냐? 일단 바닥에서 굴를 줄 알아야지. 서서히 서는 거야. 서가면서 이제 기술을 터득하는 거지. 그럼 서서 이제 뛰어다니고 그다음에 날아다니는 거지. 그럼 세지는 거 아니야. 그게 우리 지금 우리 수련원도 들어오면 유치부 때 들어오면 기본이 뭐 10년 넘게 지겨워서 도망갈 때까지 거의 다 10년 이상씩 하잖아. 그 뭐 도망가는 것도 뭐 청소년 시절이나 그 나이 때는 가능한 거 그거 안 하면 좀 바보 아니냐? 지겨울 때. 그게 젊음이지. 전 뭐 여기 가서 뭐 여기저기 놀다가 뭐 이렇게 해보고 다시 또 여기 그립지 아무래도. 그리우면 다시 돌아서 또 하고 그게 내가 얘기하는 삶의 무예야.
이 중고등학교나 이 성인들이 어떤 체력을 기를 때는 어떤 운동을 주로 합니까?
어, 제일 큰 게 나는 그래 가서 뛰라고. 어디서 산에 가서 뛰어. 여기 수락산, 불암산 많잖아. 좋은 산. 거기서 뛰면은 하루 이틀 뛰어가는 안 되지. 한 몇 년 뛰어봐. 어떻게 변하나. 그게 선생님이야. 선생님 따로 없어. 나같이 옆에서 잔소리하고 뭐 이런 사람도 필요하지만은 자기 자신이 선생님이야. 가서 부딪혀갖고 끝까지 뛰어봐. 여기서 여기 우리 탱크바위까지 그 사범들 뭐 한 42분 걸린다며. 그 걸어가면은 뭐 한 3시간 걸리나? 정상까지?
네, 그 정도 걸리죠.
그거 뭐 그렇게 가서 뛰어보면은 그 누가 그 젊은 사람들이 아무리 뛰어도 42분 그 안에 들어가는 거 힘들지. 그럼 뭐 체력으로는 뭐 짱이지 뭐. 그런 거지 뭐. 그리고 또 여기서 이제 웨이트 같은 거 우리 수련장 같은 경우는 뭐 역도 같은 거 기초부터 가르치고 뭐 해서 왜냐하면은 무슨 기술도 뭐 힘이 있어야지 쓰지. 힘이 있어야지 먹히는 거야 기술이. 그러니까 기술만 연락이 가르치고 이런 체력이나 힘이 없으면은 그거 어디다 써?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 여기 우리 알숨무예원에서 대부분 중고등부들이 하는 게 아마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 뭐 저런 산악구보하고 여기서 저 쇳덩어리 들고 또 여기서 뭐 개인 연습보다는 뭐 상대가 있으면 가서 두드려 패고 맞고 그러다 땀 흠뻑 빼고 한 두세 시간 하다가 집에 와서 샤워하고 자고 뭐 공부할 사람 공부하고 자면 더 좋지. 대부분 안 해서 문제지.
보통 뭐 성인 사범들, 그러니까 중학교 때부터 뭐 10년 이상 이렇게 수련을 한 친구들은 보통 무게가 어느 정도까지 들 수 있나요?
뭐 요새 뭐 3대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뭐, 저 문사범 같은 경우는 뭐, 뭐 조그만 친구가 560 한대 그러잖아.
3대를 합쳐서 560이요.
그치. 나, 응.
그 평의사범이 체중이 어느 정도 나갔었죠?
내가 한 70kg 좀 넘지 않아?
그,
옛날에는 70kg 안 됐을걸? 그리고 괴력이지, 괴력. 그 지금 뭐 타고났으니까 몸뚱아리가 아버지가 레슬러니까 타고났지.
그쵸,
그러니까 뭐, 걔 예전에 군대 가기 전에 내가 230kg인가 뭐 데드리프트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더 못하게 했잖아. 다친다고.
그쵸,
그게 벌써 몇 년이야? 그러니까 그때 기록이 한 560kg 된대 지가 그러잖아. 그리고 우리는 뭐 벤치프레스를 안 하니까 거기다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저크 용상을 갖다 놓으니까 용상도 봐.
그쵸,
얼마 전에 그 뭐야 우리 저 교본 내는데 그 사진 찍는데도 뭐 130kg 그냥 쌈 싸먹고 들잖아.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지.
그러니까 사실상 이 머리 위로 130을 들 수 있는 사람과 머리 위로 50kg를 드는 사람이 대결을 한다면 이건 현실적으로 뭐 게임이 안 되죠.
이건 뭐 게임이 안 되는 거지.
거의 뭐 코끼리와 뭐 말이 싸우는 거나 마찬가지 개념이 되겠죠.
뭐 그렇다 칠 수도 있지.
예,
그러니까 코끼리는 또 코가 세잖아.
그렇죠. 그 그리고 제가 아까 드렸던 질문 중에 그 정신력.
어.
사실은 이제 몸이나 근육은 계속 반복 숙달하고 영양분을 공급하면 강해진다고 하고 정신력을 강하게 하는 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버티는 거지. 버티는 게 정신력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어릴 때부터 수련하고 막 이런 사람들 애들 보면은 그 시간에 막 청소년 같은 경우는 뭐 PC방 다니고 싶어 하고 뭐 놀러 다녀야 되잖아. 그 시대 뭐 여자친구도 만나고 뭐 그런 거 있잖아. 근데 그걸 억제하면서 나와서 수련을 하는 거지. 그게 아마 제일 힘들 거야. 그게 버티기야. 그것만 이겨내도 정신력은 뭐 대단해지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또, 성인으로 또 넘어가서, 성인으로 넘어가면 뭐 할 일 많잖아. 뭐, 알바도 해야 되고, 뭐, 학교 다니는 사람도 알바해서 다니고, 또 안 다니는 사람도 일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할 시간이 없어. 그런데도 나와서 꾸준히 수련하는 사람들이 그게 진짜 정신력 아니야? 버티는 거고. 그거면 그게 무예를 수련하는 사람들이 그걸 배워야 된다는 거지. 그게 진짜 참교육이고 참뜻 아니야, 그게? 버티기. 뭐 버티기만 잘하면은 못할 게 뭐가 있어. 그게 없어서 문제지. 나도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나도 예전에 어렸을 때 뭐 운동선수하고 그럴 때 막 숙소에서 탈출도 하고 막 별지랄 다 했어. 다 했는데 지금 와서 보면은 요새 또 제자들 그런 거 보면 내가 또 따로 할 말이 없어. 왜? 그 시대는 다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근데 안타까운 거야. 청소년이 그랬다면은 내가 그래도 잡아좀 줘야 돼. 왜? 자칫 잘못하면은 운동하고 이랬으면 나쁜 길로 빠져버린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사람을 예를 들어 운동하는 사람들이 사람 때리는 법을 몰라서 예를 들어서 체육관에서 이렇게 같이 운동하다가 밖에 나가서 실제로 사람을 한번 때려봐. 이거 너무 쉬운 거야. 너무 쉬우니까 그냥 막 나가는 거야, 주먹이. 그리고 이게 또 재밌어. 나도 예전에 때려봤자 뭐 잘못된 얘기지만은 재밌어, 이게 폭력이라는 게. 그리고 거기에 빠져들면서 막 쓰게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럴 때 그 친구들 잡아줘야 돼. 어떻게? 그 부모도 안 해 그거. 어떤 부모 그거 봐. 자네도 봤을 거 아니야. 그걸 해줬는데 네가 뭔데 그러냐. 답 없지. 괜히 뭐 그 더 이상 개입할 수도 없어. 부모가 그러는데 내가 어떻게. 근데 안타깝지. 왜? 뻔히 보이잖아. 어떻게 될지. 그 예전에 뭐 들은 얘기지만 어떤 애들 막 그 뭐 어린애들 청소년 애들 막 오토바이 훔치고 뭐 어? 핸드폰 가게 털다 걸리고 뭐 이런 거 우리 뒤에 다 들어오잖아. 얘기가 동네니까. 그런 거 보면은 안타까워. 그런 애들이 여기서 운동하고 그러면 그 시간에 여기서 운동하고 그러면 그럴 일은 없잖아. 그게 제일 안타까운 거지 사실은. 음.